안녕하세요. 모유수유 초보맘 모초맘입니다. 오늘은 모유수유하기 전에 하는 기저부 마사지에 대해서 알아봅니다. 마사지할 유방의 반대쪽 손을 펴서 손가락을 구부려줍니다. 구부러진 손가락 끝을 마사지할 유방의 가장자리 겨드랑이 쪽에 대줍니다. 마사지하는 쪽 엄지손가락 및 두툼한 부분을 지지하고 있는 손가락 끝에 대줍니다. 팔꿈치에 힘을 빼고 팔꿈치가 허리선에 닿아 일치하도록 밀어줍니다. 삼 회 정도 반복해서 마사지를 합니다. 마사지할 유방의 반대 손을 모아 새끼손가락의 면을 유방의 바깥 아래쪽에 댑니다. 마사지하는 쪽 새끼손가락 및 두툼한 부분을 지지하고 있는 유방의 바깥 아래쪽 부분에 포개어 댑니다. 팔꿈치에 힘을 빼고 팔꿈치를 상하로 움직이며 유방을 사십오 도 방향으로 밀어줍니다. 삼 회 정도 반복해서 마사지를 해줍니다. 마사지할 유방의 반대쪽 손을 모아 반듯하게 편 다음 새끼손가락 부분을 유방의 아랫부분에 대어줍니다. 마사지하는 쪽에 손을 모아서 반듯하게 편 다음 지지하는 손 아래쪽에 포개어 대어줍니다. 팔꿈치를 상하로 움직이면서 유방을 위쪽으로 살포시 밀어줍니다. 삼 회 정도 반복해서 마사지를 해줍니다.